이게 피자알보로의 팔자피자. 단호박, 새우, 할라피뇨, 페페로니, 옥수수, 베이컨, 파인애플, 치킨인 것 같아요. 먹어볼까? 아, 갈릭 소스가 안 오네요, 여기. 할라피뇨 먹을 수 있냐고요? 모르겠어요. 한 입 먹어보고 죽을 것 같으면은 딴 걸 먹을게. 할라피뇨를 먹었는데 죽으면 어떡해, 비니가. 우선 매운맛은 안 나. 요 부분만 먹으면 뭐라 할 거지. <laughs> 와, 입술 따가워. 아! 파인애플 먹어야겠다. 아. 이거 파인애플 피자 싫어하는 사람 있어요? 파인애플 피자가 민트 초코처럼 호불호가 심하더라고. 근데 여기 빵 맛있다. 이거 무슨 빵이지? 아, 그래, 흑임자. 가위로 잘라서 한 입씩만 먹고 맛평가 어떠냐? 그걸 이거 짠! 응, 가왔다. 이거 치킨. 매운 치킨 맛인데 좀 짜. 단호박은 많이 먹어야지. 단호박! 근데 조그마한 피자 같지 않아? 응?
맛있어, 맛있어. 근데 여기 자체 피자가 좀 짜다. 맛을 5글자로 표현하면 달달 짭조름. <laughs> 뭐 문제 있어? 새우가 좀 큰데? 아, 브로콜리 밑에 들어있잖아. 봐봐, 이렇게 딱 잘랐을 때 경계선에 있는 거잖아. 근데 브로콜리 기각. 피자 자체에 좀 간이 짭조름한 것 같아. 새우는 내 스타일 아닌 것 같아. 새우는 좀 비리다. <laughs> 안녕. 안녕. 아, 아까 파인애플 피자를 다 먹으면 안 됐어. 6글자요? 메꾸리, 메꾸리. <laughs> 보통, 아, 완전 맵구리. 옥수수 피자 근데 좀 특이하게 생겼다, 맞죠? 원래 콘피자는 이렇게 안 나와주는데. 나 왜 이렇게 배가 작지? 맛있어, 맛있어. 아, 내 글자. 내 스타일. <laughs> 이제 마지막 베이컨. 배부르니까 조금만 먹어야지. 편집자 궁둥이 때리고 지옥 갈 거야. 흥! 베이컨은 생각보다 좀 느끼해요. 순위별로 놓아보자고? 우리 편집자님께서 번호를 매겨줄 거야. 1번, 2번, 3번.
4번, 5번, 6번, 7번. 아, 파인애플. 맞아. 1번, 2번, 3번, 파인애플. 뭐부터였지? 나 까먹었다. 1번, 2번, 3번, 파인애플. 다음에 나 뭐 맛있다 그랬어요? 5번, 6번, 7번, 8번? 요 정도. 잘 먹었습니다.